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모토로라 무전기 T42는 뛰어난 성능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최고의 장난감입니다. 외부에서도 원활하게 사용 가능해 즐거운 놀이 시간을 제공합니다. 4위입니다. 산업용 무전기 2대 세트로 가격은 64,500원입니다. 사용법이 간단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캠핑이나 산업 현장에서 유용합니다. 성능과 디자인도 만족스럽고 가격 대비 좋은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아이들과의 즐거운 소통을 돕는 쵸미앤세븐 무전기는 성능도 뛰어나고 예쁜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 캠핑이나 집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대추천. 2위입니다. 모토로라 TALKABOUT T42 무전기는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 좋고 사용법도 간편해 가족과 친구 간의 소통에 최적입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적합하며 음질도 우수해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Montheria 무전기는 아이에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최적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그립감, 선명한 통화로 아이의 웃음을 선사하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